저희가 연세대 처음 경기를 지고도 불구하고 이렇게 건국대를 잡고 그 다음에 일요일 경기마저 이기면 저희가 결선을 올라가는데 명지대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건국대를 잡았고 그다음에 다음 그래서 자만할 때가 아니라 좀 더 집중해서 명지대까지 승리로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일단은 공격에서는 저희가 많은 그런 포지션을 잡지 못해가지고 일단은 수비 부분에서 저희가 강점을 가지려고 많이 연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연습한 하우스라는 수비하고 그 다음에 RS 거기에 P 수비까지 더해지면서 저희가 좀 더 수비 같은 부분에서 좀 더 타이트하고 좀 더 면밀히 좀 더 차곡차곡 모아서 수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았고 제가 좀 많이 가드로서 체력을 담당하고 좀 경기를 뛰었어야 되는데 가드인데도 불구하고 체력이 많이 없던 점에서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점수가 따라잡히던 시점에서 이렇게 멀어지는 3점을 좀 넣어가지고 좀 기뻤던 것 같고 거기에 이제 더해서 버저비터 그리고 팀원들에게 이제 호응을 받은 게 좀 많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더 열심히 그리고 더 노력하는 모습을 코트 안에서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그리고 각오로서는 저희가 6강, 4강이 목표가 아닌 결승을 목표로 삼고 더 거기서 많은 다부지게 노력하고 더 열심히 더 승리로 이끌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연세대가 강팀이지만 좀 더 저희가 생각보다 좋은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한 경기 하고 한 경기 쉬는 스케줄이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연습이나 운동할 때도 처음부터 풀코트 프레스 연습을 하는 바람에 경기 때 좀 더 체력 보충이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. 평소에는 살짝 피해서 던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몸 붙이고 던지면서 야투율이 좀 올랐던 것 같아요. 앞으로 이렇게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바탕으로 좀 더 사소한 걸 신경 쓰면서 하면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앞으로 좀 더 좋은 경기에서 이렇게 접전 상황에도 이길 수 있도록 경기하고 멀리까지 와주신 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